자존감 그려드리는 멘탈 케어예요. 우리가 하는 걱정은 주로 어떤 것들일까요? 모든 걱정의 공통점은 바로 미래를 시점으로 하고 있다는 거예요. 미래를 상상하면서 내가 실패하면 어떻게 하지? 안 좋은 일이 벌어지면 어떻게 하지? 와 같은 걱정을 떠올리죠. 어떻게 해야 걱정으로부터 조금이라도 자유로워질 수 있을까요? 이에 대해 김연아가 남겼던 말이에요. 제가 다른 점이 있다면 글쎄요. 당장 현재의 흐트러진 집중력을 되돌리는 능력이 있는 것 같아요. 예를 들어 경기 중에 실수하면 지금 순간에 집중력이 흐려지고 모든 리듬이 얽히면서 흐트러질 수 있거든요. 그럴 때 빨리 당장 지금 현재에 집중하고 제자리를 찾아야 하죠. 실수가 전부가 되게 해서는 안 되니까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 현재에 충실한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연습을 할 때도 이걸 잘하자, 이걸 하고 나면 그 다음, 그 다음 눈앞에 보이는 지점에 집중했어요. 먼 미래까지 생각하지 말고 현재에 충실하세요. 그게 가장 중요해요. 김연아가 우리들에게 전해주는 이야기에 아주 중요한 핵심이 있어요. 그건 바로 지금 현재에 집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. 실전에서도 실수가 일어날 때 그 지금 순간의 실수를 바로잡는 김연아의 모습을 통해서 그녀가 얼마나 지금 순간에 잘 집중하는 게 중요하다고 여기는지를 알 수 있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계속 현재를 벗어나려고 하는 것 같아요. 머릿속은 온통 미래에 관련된 생각들 뿐이죠. 한번 미래에 대한 걱정이 시작되면 수없이 많은 경우의 수가 떠오르고 걱정과 불안은 더욱 증폭돼요. 도대체 왜 이럴까요? 그건 바로 미래는 예측할 수 없고 불명확하기 때문이에요. 그런 만큼 더욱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들죠. 하지만 불명확하다는 것은 그만큼 우리가 더욱 많은 신경을 쓸 필요가 없다는 것을 뜻해요. 실제 우리가 하는 걱정의 90%는 실제로 일어나지 않는다는 유명한 말이 있죠. 물론 미래에 집중하는 당신은 절대 잘못된 게 아니에요. 적절한 계획과 나아갈 방향을 그리는 것은 당신에게 꼭 필요하니까요. 하지만 너무 지나치게 미래에만 얽매여서 현재를 놓쳐서는 안 돼요. 지금 당신은 현재를 살아가고 있기 때문이에요. 당신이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정해져 있다면 미래에 대해 신경 쓰는 것을 줄이고 현재에 집중하도록 노력해보세요. 걱정은 미래에 도움이 되지 않지만 현재에 집중하다 보면 미래가 더 나은 방향으로 흐르게 될 확률이 높아지고 현재에 집중하는 데 시간을 쓰다 보면 걱정하는 데 썼던 시간도 당연히 줄어들게 되죠. 심리학에서는 지금 여기라는 유명한 개념이 있어요. 지나간 과거와 오지 않는 미래는 우리 영역 밖에 있으니 내가 현재 느끼고 있는 시점인 지금 여기에 머물러 있는 게 중요하다는 의미가 담겨 있죠. 당신에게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. 그럼 저는 나중에 또 찾아뵐게요.